네, 저희는 매치클라라는 팀이고요 어, 저희 막내 콘트라베이스, 제일 아래를 담당하고 제일 기둥을 담당하는 어, 묵직한 막내 한도경입니다. 그리고 저희 매치클라의 없어서는 안될금 같은 데서 피아니스트 조은성 저희 매치클라의 큰형을 맡고 있고 어, 저희 맛있는 거를 사주는 담당이 음, 섹스폰 이기봉입니다. 그리고 저는 노래하는 바리톤 김경환입니다. 일단 네. 제일 좋았던 점은요, 음, 관객분들과 최대한 가까이서 저희가 공연할 기회가 그렇게 흔치 않아요. 클래식 가는 사람들은 예, 뭐챔버올이라든가 대극장, 중극장 이런 것 워낙 무대랑 관객 사이에 그 거리가 조금 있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관객분들이랑 같이 호흡하면서 공연을 할수 있는 게 제일 좋은 점이었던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다같이 박수치면서 이렇게 즐겼던 맨 마지막 앵콜곡이 저는 오늘 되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제 20대의 마지막인데 20대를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꿈이 없어진 줄 알았어요. 어느 날요 제가 하늘색 물감을 온몸에다가 다 칠했어요. Mi dipinge con le mani e la faccia di lui. Quando è cominciato? Oggi sono da sciò. Una mara mi fu chi Poi d'improvviso venivo dal vento rapito. Quando da che mara mi sulle macchie momi, hanno da e chi sa E incominciavo a volare nel cielo infinito. you yes.